쿠퍼 양말 벗겨봐. 쿠퍼 양말. 아유 잘하네. 어유 잘하네. 어유 잘하네. 어유 어유 어유. 아이쿠. 이런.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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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쿠. 와, 쿠퍼 대단해요. 잘했어 쿠퍼. 어유 정말 구멍 났나? 와. 아, 진짜 어디 갔노? 양말, 쿠퍼 양말 하나 어딨어? 양말 어딨어? 양말 한 짝. 알겠다. 어디 보자. 기다려봐. 잘했어, 쿠퍼. 와, 쿠퍼 대단해요. 쿠퍼 세탁기에 갖다 넣어. 양말 세탁기에 갖다 놓고 와. 세탁기. 세탁기에 넣고 와.